탤런트 옥자연 이름감정 좀 부탁합니다.
음, 옥자연. 아, 이 친구 머리가 굉장히 영리하다? 공부빨이 잘 된다? 학교 가방 끈이 길다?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. 왜 그러냐 그러면은요, 이 친구가 그 무진생으로서 타고난 그 성의 이름이 옥씨입니다. 옥씨성을 딱 가지고 태어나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열정에서 학문에서는요, 누구보다도 디엔에이가 잘 공부머리가 뛰어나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아버지의 재물을 가지고 이 친구는 해외 나가서 유학으로 가서 공부도 해야 되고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재물 소진이 좀 많을 것이다. 그런 면에서 아버지가 아마 논밭을 다 좀, 네, 팔아서 학교로 좀, 음? 뒷받침했었을 것이다 하는 걸 우리가 유추를 하게 되고요. 자연이라는 요 이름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굉장히 예지력이 강합니다. 공부 빨도 잘하면서도 타고난 그 예지력이 있어요. 누구보다도, 어, 창의력이 더욱더 이제 뛰어나고요. 그래서 재물복도 굉장히 많은 친구입니다. 앞으로 이 친구가요. 근데 단 아쉬운 것은 결혼이 좀 늦겠다라는 그 한 가지 외에는 다른 게 없네요. 결혼이 늦으면 자연적으로 이제 자녀복도 조금 늦을 수는 있겠죠. 근데 이 친구는 오로지 그 영화 배우로서 일과의 결혼을 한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 이름이다. 그렇게 볼 수 있네요.